지드래곤, 아이유, DAY6, 로제, 케이월드드림어워즈 베스트 음원상. 이천이십오 케이월드 드림 어워즈가 베스트 음원상 수상자를 선 발표했다. 조직위원회는 십사일 K-월드 드림 베스트 음원상 부문 수상자로 그룹 빅뱅의 지드래곤, 가수 아이유, 밴드 DAY6, 그룹 블랙핑크의 로제를 공개했다. 지드래곤은 지난해 시월 칠 년여 만에 솔로곡 파워를 발매, 각종 음원 차트 최상위권을 휩쓸며 케이팝 시장에서의 독보적 존재감을 확인했다. 지난 이월 낸 정규 삼 집 River Man She의 타이틀곡 Too Bad와 Take Me 등 수록곡들도 여전히 국내외 주요 차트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. 아이유는 지난 오월 발매한 세 번째 리메이크 앨범 꽃갈피 셋으로 음원 강자의 귀환을 알렸다. 타이틀곡 Never Ending Story를 비롯한 수록곡 전체가 국내외 주요 차트 상위권에 랭크되며 큰 사랑을 받았다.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, 예뻤어, Welcome to the Show 등의 역주행을 통해 믿고 듣는 밴드로 급부상한 DAY6는 지난해 구월 낸 미니 구집 밴드 에이드의 타이틀곡 녹아내려요로 국내외 주요 음원 차트를 녹였다. 지난 오월 낸 싱글 Maybe Tomorrow 역시 발매 직후 국내 음원 차트 일 위에 오르며 수식어를 스스로 증명해냈다.